하나님께서 이 글로 되어 있는 것을 처음으로 주신 게 십계명입니다. 기록으로 이렇게 주신 것이 아브라함에게도 말씀하셨고 뭐 이삭, 야곱에게도 말씀하셨는데 직접 기록해서 주신 것은 그 십계명이 처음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선택하시고 그를 통해서 이제 약속을 주십니다. 그 약속 가운데 후손들에 대한 약속을 주실 때는 이방의 객이 될 것인데 사백 년 동안 이방의 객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와 하나님이 약속한 땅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런 약속을 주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때부터 시계를 하나 차시지요. 어, 오늘이 얼마쯤 됐는가? 아, 일 년 지났네, 이 년 지났네. 하나님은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절대 잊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그, 그 하나님의 시간이 다 되어서 그때가 되었습니다. 사백 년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하게 됩니다. 열 가지 재앙이 애굽에 내리게 되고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보게 됩니다. 아, 우리를 인도해 내신 하나님은 정말 이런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구나. 그들이 그 모든 것들을 보게 되면서 이제 홍해까지도 건너게 됩니다. 그러나 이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또 언약을 맺습니다. 사람과 하나님 일대일의 그런 언약이 아니고 이제는 그 민족 공동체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습니다. 그것이 시내산 언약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죠. 그리고 율법을 주시면서 그 율법과 함께 열 가지 계명을 돌판에다가 이렇게 적어주십니다. 글쎄 그건 뭐 하나님의 마음이시죠. 근데 그 어떤 분들은 돌판 한쪽에는 하나님에 대한 계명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또 다른 한편에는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계명 이렇게 나누어 주셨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건 모르죠. 못 봤으니까. 그런데 이 돌판을 십계명이 든 것을 십계명이 든 돌판을 하나님은 잘 보관하라고 하셨어요. 광야 생활 동안에 어디에다 보관하라고 하셨을까요? 네, 돌판 두 개를 법궤 지성소에다가. 그 사무엘 같은 경우에는 그, 지, 그 지성소에 법궤가 있는 곳에서 늘 잠을 자다가 하나님의 임재를 또 그렇게 경험하기도 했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말씀 가까이 있어야 되는데 왜 그러냐 하면 우리는 언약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약속한 언약 백성. 이걸 쉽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시고 나는 그분의 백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언약은 어떤 언약이냐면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백성된 우리를 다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떤 백성으로서 왕이신 하나님께 충성을 하고 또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삶, 이것이 언약 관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모세가 대표로 가긴 했지만 거기서 천둥 치는 소리, 그 가운데 백성들이 그 소리를 다 들었을 거예요. 백성들이 두려워 맞게 엎드리기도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들을 들으면서 백성들이 생각하기에, 아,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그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왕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그들은 생각을 했죠. 자, 그런데 또 한 가지 질문. 자, 이 모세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십계명을 받아 내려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했지요? 송아지 만들어 갖고 거기에 막 춤추면서 송아지가 우리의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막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때 모세 어떻게 합니까? 아, 돌을 던져버렸습니다. 모세가 굉장히 그런 사람이죠. 그 모세가 썼지요. 그래서 법궤 안에 들어가 있던 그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써주셨던 것이 아니고 모세를 통해서 쓰게 하셨던 그 십계명이 그곳에 있는 것이지요. 자, 십계명은 대단히 중요한 그런 역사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맨 처음 쓰여진 하나님께서 주신 기록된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 문자로 기록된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음, 보관을 잘 하도록 지성소 안에, 법궤 안에 두도록 하셨다는 것. 그건 어떤 의미라 그랬죠? 말씀대로 사는 백성이 진짜 언약 백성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약을 맺는 모든 백성들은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언약 백성된 모든 주의 백성들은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지요. 자, 이 하나님의 그 율법은 크게 육백십삼 가지로 이렇게 정의합니다. 육백십삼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십계명이 또 포함되어 있죠. 근데 이것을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 가게 됩니다. 그 하나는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하나님에 대한 계명입니다. 이 계명의 중심은 뭘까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가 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시지요?
네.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다 네 번째까지 계명을 한번 천천히 한번 다시 보십시다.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하라 말씀하고 있거든요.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십 장 삼 절 말씀부터 보실까요? 자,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자, 이 말씀 읽으면서 아, 내가 지금 집에 신이 몇 켤레나 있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아라. 그러니까 하나님 말고 다른 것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 또 하나님만큼 다른 것을 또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언약 백성의 모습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네, 만들지 말아라 말씀하십니다. 하늘에 보면 뭔가 이렇게 위대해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땅에 봐도 위대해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물속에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형상을 절대 만들지 말라. 그, 그 형상을 안 만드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언약 백성의 모습이죠. 자, 그 다음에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아멘. 자, 그 앞에 절하지 않는 것, 그것을 섬기지 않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하고 싶을 때 있습니까? 하도 주의 말씀에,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있어서 아, 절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세배까지 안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새긴 우상 앞에 절대 절하면 그건 언약 백성의 취할 태도가 아니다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것을 섬기지 말아라. 라헬 같은 경우에는 르비딤을 숨겨왔습니다. 그게 복을 줄 거라고 생각한 거죠. 결국 그것은 르비딤을 섬긴 거죠. 그 우상을 섬긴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뭔가 더 의존하고 있는 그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의 모습이 아닙니다.
요즘 시대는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기도 하고, 또 자녀를 더 사랑하기도 하고, 또 남편을 더 사랑하기도 하고, 아내를 더 사랑하기도 합니다. 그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 아닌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야 되는가라는 것이 이 절 말씀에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자, 이것은 종되었던, 종되었던 우리를 건져내어서 하나님의 자유백성으로 만들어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를 피로 값주고 산 자가 되었다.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의 피값으로, 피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산 거예요. 우리는 그냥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공짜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선물로 받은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치르신 것은 생명값을, 생명값을 지불하고 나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이제 제가 슈퍼에 가서 샀어요. 이게 뭐게요? 네, 이겁니다. 수건. 슈퍼에 가서 이게 오백 원 주고 샀습니다. 그럼 이게 얼마짜리입니까? 어, 여러분 너무 잘하시네요. 근데 또 하나를 더 사왔어요. 이걸 잃어버려서 또 다른 걸 하나 사왔는데 이와 같은 걸 사왔는데 그 집에 없어서 그 옆집에 갔는데 거기는 만 오천 원을 해요. 나한테 꼭 필요한데 지난번에는 오백 원에 샀는데 아 이거 만 오천 원 해요. 그러면 꼭 필요한 거기 때문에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사왔습니다. 그럼 이게 얼마짜리입니까? 지난번 거는요, 오백 원짜리입니다. 그럼 우리가 우리의 값을 먹인다 그러면 나의 값, 내, 나 한 사람이 구원받은 그 구원받은 값이 얼마냐라고 매겼을 때는 만약에 하나님께서 지구에 있는 모든 돈값을 가지고 뭐 수조 원, 그 뭐 경, 뭐 이렇게 이렇게 된다 할지라도 그걸 다 모아서 그만큼이다 라고 하면 우리는 어느 정도 동그라미 수를 세면서 아, 이만큼 값진 거구나 하는 걸 이해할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지구 땅덩어리보다 비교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값이 있는데 그거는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값을 매길 수 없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다른 표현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값으로 산 것이 되었습니다. 이거 슈퍼마켓에 있을 때는 슈퍼마켓 주인 거예요. 그런데 값을 주고 내가 사온 이상은 누구 겁니까? 저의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슈퍼마켓 주인이 저한테 와서 그거 만 오천 원짜리 당신이 왜 가져갔어? 나에게 다시 돌려달라고 할 때 제가 주겠습니까? 안 주겠습니까? 절대 안 줍니다. 왜 안 줍니까? 내 것이 되었으니까. 우리가 소유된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지불하고 나를 하나님께서 사신 거예요. 대가를 지불했기 때문에 더 이상 죄가, 더 이상 어둠의 권세가 나를 붙들고 나를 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하나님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나는 하나님을, 나를 이렇게 구원해 주신 종의 자리에서, 죄의 종에서, 죄의 노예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그 사랑을 알고 사랑을 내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는 것이죠. 이것은 노력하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마땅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 혼자 지금 흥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땅한 건 아닙니까, 여러분? 마땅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그것은 그 마땅한 것입니다. 정말 애굽의 종되었던 노예되었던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이라면 첫 번째에서 네 번째 계명은 너무나 순조롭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랑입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랑이 있습니다. 그 사랑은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 사랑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것은 사람에 대한 의무적인 사랑이죠. 또 당연한 사랑이기도 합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중에서 첫 번째가 부모님입니다. 이 공동체성을 띠고 있습니다. 나와 너, 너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나와 나의 부모, 그래서 공동체죠. 공동체 안에 주신 계명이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우리에게 빚을 져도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있는데 그 빚은 어떤 빚일까요? 사랑의 빚. 사랑의 빚은 많이 져라고. 그건 괜찮다 그랬습니다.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사랑의 빚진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고 나를 사셨어요. 그 사랑의 빚을 진 사람입니다. 그럼 그 빚은 어떻게 갚습니까?
사랑으로 갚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께서 똑같이 피로 값주고 사신 그 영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십계명 안에 들어있는 그런 사랑의 법 정신입니다. 그리고 언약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애굽의 그 풍습과 애굽의 그런 모습을 쫓아가지 않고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기준이 뭡니까? 라고 했을 때 바로 이 열 가지 계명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모습 속에는 하나님을 우리를 신부라고도 말씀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자, 우리가 신부라는 것은 하나님이 신랑이라는 그런 표현이기도 한데, 신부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됩니까? 신부가 되어서 이 남자 저 남자 생각하면 될까요?
아니요.
우리 승환 형제, 만약 그런 여인이 승환 형제한테 쫓아온다. 얼굴도 잘생겼고 돈도 많다.
주여,
명도 짧을 것 같아. 잠깐만. <laughs> 자, 자, 돈 많고 얼굴도 예쁘고 근데 명도 짧은, 이거 굉장히 요즘 세대가 좋아하는 모델이죠. 좋아요. 어때요?
주여,
그런데 말이죠. 그 여자가, 그 신부될 여자가 최 목사도 좋아하고 정창호 집사님도 좋아하고, 응? 김용주 집사님도 좋아하고 재민이도 좋아하고, 그럼 어떻게 해요? <laughs> 좋아하는 건 괜찮죠. 근데 승환 형제를 사랑하는 것만큼 그렇게 사랑하는 거예요. 아니, 돈 많고 얼굴 예쁘고 명 짧다니까요? 아, 명도 짧다니까? 아니요. 좋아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나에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은 절대 신부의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것이 어떤 것입니까? 유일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웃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사랑처럼 그런 사랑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신부가 되었기 때문에 정절을 지켜라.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노예된 상태에서, 종된 상태에서 남의 말 듣고 살아야 되는 우리를 자유인으로, 자녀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는 사람들로 이렇게 세워주신 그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신부에 대한 신랑의 태도는 어떠해야 될까요? 우리 승환 형제 하나 더 물어보겠습니다. 이 십계명은 하나님의 보호거든요. 자, 신부가, 신부 될 사람이 지금, 어, 좀 이렇게 좀 나쁜 사람들한테 지금 포위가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 승환 형제 어떻게 할까요? 일 번, 누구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 번, 두 주먹을 불끈 쥐고 그리고 뒤돌아서서 도망친다. 삼 번, 한번 끝까지 해본다. 어느 쪽입니까?
목숨을 구하러 가야지.
목숨을 구하러 가야지요. 네. 아, 귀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목숨을 구하러 자기 목숨을 내걸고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를 구원해내기 위해서, 내 사랑하는 신부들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로 내주면서 주면서 나를 살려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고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고마워서 우리는 기꺼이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또 정절을 지키는 것으로 사랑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계명의 내용인 것이죠. 자, 십계명의 내용 속에서 네 가지는 하나님께 대한 것입니다. 왜 앞에 네 가지를 써놓았을까요? 하나님에 대한 것으로. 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쭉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 부부 십계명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딱 네 거는, 첫 번째는, 첫 번째라는 것은 비중적인 측면에서 가장 우선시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가장 먼저 돼야 된다는 것. 그러면 십계명은 순서가 쭉 있는데 이 순서는 결국 따지고 보게 되면 먼저는 하나님에 대한 것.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모에 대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부모에 대한 것이 나오는데 내 부모를 순종하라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말씀은 공동체성이라 그랬습니다. 공동체 속에서 공동체에 대한 것이 두 번째로 나오는 것이죠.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것, 두 번째는 공동체에 대한 것. 그리고 세 번째는 뭔가요? 여섯 번째 계명이 뭡니까? 여섯 번째. 정창구 집사님, 여섯 번째 계명이 뭐지요? 사기치지 말라. 그쵸? <laughs> 살인하지 말라예요. 네, 살인하지 말라. 대답을 좀 잘못하신 것 같아요, 집사님. 네, 질문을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네. 살인하지 말아라. 이 살인하지 말라는 게 생명에 대한 것입니다. 생명에 대한 것. 자, 그리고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계명이 뭡니까?
간음하지 말라.
이건 뭡니까? 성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나라 간통죄 폐지되어 있죠. 이게 좋은 겁니까?
법이 허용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이렇게 성적으로 문란해져 있다는 것을 반증해 주는 것 아니겠어요? 법이 도대체 있어야 될 이유를 모를 정도로 이 사회가 그렇게 지금 타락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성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간음하지 말아라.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뭡니까? 도둑질하지 말아라. 이건 어떤 말씀인가요? 남의 재산을 소중히 여겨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들을 쭉 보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것, 공동체, 살인, 간음, 도둑질 이런 것들이 쭉 연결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선순위가 앞쪽에 이렇게 가고 있죠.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보다도 돈을, 하나님보다도 쾌락을, 하나님보다도 때로는 부모를, 하나님보다도 남의 것을 더 사랑하는 경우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언약 백성들이 취해야 될 태도가 아닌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십계명의 개론적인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실 때 그냥 한번 읽고 지나가라 라는 것이 아니라 맨 처음 기록을 남기면서까지 주셨을 때는 분명히 의미가 있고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지금은 보니까 이 시대가 진리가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것도 진리, 저것도 진리. 그래서 뭐 그게 뭐지요? 그 선전 중에 전화기 선전하는 것 중에 갑자기 생각이
U 플러스
U 플러스, 예, U 플러스. U 플러스가 뭐로 나오지 요즘? U 플러스가 진리다 이렇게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봤더니 U 플러스에서 구원을 받으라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핸드폰 선전인가요 그게? 그 제가 그걸 보고 <laughs> 깜짝 놀랐어요. 저희 집, 저희 동네 한번 궁금하시면 저희 동네 그 엘리베이터 한번 타보세요. 수정마을 이백오 동입니다. 그 엘리베이터 타시면 거기에 올라가다가 그게 떠요. 선전이 나와요. U 플러스에서 구원 받으래요. 아, 십 원도 아니고 구원 말이죠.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지금 구원의 문제를 핸드폰이 지금 해결해 주고 있습니다. 진리를 넘어서 구원의 문제까지 핸드폰이 지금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이 세상의 법이 아닌 진리의 말씀의 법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는 그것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각오하셔야 됩니다. 캐나다에서 어떤 학교가 폐쇄가, 폐쇄 조치가 취해졌습니다.
왜 폐쇄 조치를 취해줬느냐 하면 그 학교는 우리는 성경을 중심으로, 우리 학교를 개원할 때는 성경을 중심으로 한 이 말씀 중심, 그래서 한 남자가 한 여자를 만나 결혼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법칙이기 때문에 이것을 준수하며 십계명을 지키겠다고 그렇게 했더니 그 캐나다의 문교부 격에 해당하는 그곳에서 학교 폐교 조치를 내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의 법이 그게 아니기 때문에 당신들은 우리나라의 법을 따라와야 된다. 우리나라의 법은 현재 동성애, 동성애를 가르쳐야 된다. 그래서 그 학교 문 닫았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게 동성애법이 앞으로 통과되게 되면 이제 핍박받게 되어 있습니다. 딱 좋은, 딱 좋은 도구가, 기독교 핍박 가장 좋은 도구가 그겁니다. 지금 현재. 그런 가운데 지금 십계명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것은 저 아이들이 만약 그 법이 통과되게 되면 그 행위들을 배우게 될 거예요. 그 도구들 사용하는 거 배우게 되고 그런 어떤 일들을 배우게 돼요. 부모들이 간섭하잖아요. 미국 사회에서는 부모들이 우리 아이들 왜 이런 교육 시켰느냐 그러면 그거 학교에 대한 모독으로 알고 감옥에 집어넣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말씀을 지금 따라가야 가는 시대인데요. 이 말씀을 따라간다는 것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지 않으면, 정말 나를 구원해 주신, 나를 정말 피값으로 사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마음속에 간직하지 않고 그게 피부로 느껴지지 않으면 정말 사랑하며 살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언약 관계를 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신랑으로서 신부를 내가 이렇게 목숨 다해 보호하겠다, 책임지겠다 라고 약속하셨고, 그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셨고, 그 사랑이 확증되었습니다. 이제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이웃을 향해서 그렇게 하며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디든지 다 진리가 될 수 있고 어디든지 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다 거짓이 진짜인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버리고 있습니다. 희석시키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의 진리 되신 예수님만을 쫓아가고 진리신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